네, 안녕하세요. 예쁜초코입니다. 저 오늘은 제가 얼굴 공개할 건데요. 못생겨도 욕하지 마세요. 네, 제가 먼저 이 립밤을 먼저 발라놨어요. 이 립밤 굉장히 촉촉하고 다이소에서 삼천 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는 지금 음, 뭐를 사용할까? 틴트가 몇 개 없긴 하지만 좀 고를 수 있긴 하거든요. 오늘 토니모리 체리로즈 한번 발라볼게요. 제 거울이 옆에 있기 때문에 거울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저는 안쪽에다 바르는 편이고요. 네, 입술이 굉장히 핑크 컬러가 됐고요. 화면에는 굉장히 그냥 핑크로만 보이는데 실제로는 살짝 보랏빛도 하나 좀 섞여 있거든요. 네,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제가 선크림도 발라볼 거예요. 선크림 저는 토니모리 걸 사용했고요. 삼십오. 그 다음에 이거는 키즈하고 토니모리 마이 써니 키즈 앤 맘 선크림이고요. 이것은 오십짜리. 지금 핸드폰이라서 반대로 보이실 텐데 음, 올리면 잘 모르겠고요. 제대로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이건 수분 제형이고 이건 수분 제형은 아닌 것 같아요. 어, 이거, 이것은 뚜껑 열고 일 년 안에 써야 돼요. 좀 많이 써가지고 제가 지금 어이구 이 정도 짜였고요. 반을 나눠서 음, 그냥 바르면 잘 안 발려서 저는 솜으로 발라요. 솜, 화장솜 한 장 꺼냈고요. 어, 찢어졌어. 지금 잘 먹힌 거고요. 이쪽도 쓱쓱 문져줍니다. 조금 더 묻혔고요. 어, 떨어졌다. 이런 소리 듣기 싫어하시면 죄송해요. 이렇게 바르고 여기도 잘 흡수시켜줍니다. 네, 끝냈고 이쪽도 살짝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 눈가가 좀 약한 편이에요. 이쪽이 약한 편이라서 저는 이곳에다가 그냥 선크림만 바르면, 죄송해요. 가끔, 가끔 그 뭐지? 아플 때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 로션을 발라요. 베이비 크림, 크림. 쪽, 쪽. 지금 공장, 공장이 아니라 이분이 공사 중이라서 시-, 많이 시끄러우실 거예요. 좀 죄송하고요. 저는 그런 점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오늘 장소가 좀 바뀌었죠. 저번엔 제 책상 옆에 있는 컴퓨터 책상에서 했고요. 이번에는 그냥 제 침실에서 하는 거예요. 네, 잘 촉촉하게 잘 됐고요. 오늘은 입술 색깔이랑 잘 어울려서 좋네요. 화면에는 자꾸 시선이 다른 곳으로 가는데 이게 시선 거울도 그렇고 이 카메라를 보고 있어도 시선이 다른 데로 가네요. 다 끝난 후 이 립밤을 한 번 더 발라줄 거예요. 그러면 윤기가 있어 보이고 좀 더 건강한 그런 립밤이 되겠, 아니, 입술이 되겠죠? 네, 제가 좀 많이 못생겨도 욕하지 마시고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예쁜초코였고요. 음, 다음에는 또, 다음에는 얼굴 공개는, 얼굴 공개는 하지 않겠습니다. 네, 이상 예쁜초코였고요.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세요.